강아지가 우리 가족을 구했습니다. 그 아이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그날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제발 제발 그만 짖어. 그날 새벽 저는 자꾸 울부짖는 강아지 보리를 달래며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 어디 사는 몇 살이고 뭘 하면서 듣고 계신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혹시 여러분 가족에게도 보리 같은 기적이 올지 모르니까요. 그 새벽은 유난히 고요했습니다. 남편도 며느리도 손주도 모두 자고 있었고 저는 혼자 거실에서 뜨개질을 하다 잠깐 졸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보리가 갑자기 미친 듯이 짖기 시작한 것은 처음에는 누군가 초인종을 눌렀나 싶어 현관을 살폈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리는 현관이 아니라 안방 문을 향해 이빨을 드러내며 짖고 있었습니다. 마치 안에 무언가 있는 것처럼. 보리야, 왜 그래, 무서워. 저는 떨리는 손으로 안방 문 손잡이를 잡았다 놨다 반복했습니다. 문을 열까 말까 망설이는 동안에도 보리는 온몸을 던지며 문을 긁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안방 안쪽에서 쿵 하는 둔탁한 소리와 함께 남편의 숨 넘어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여 여보. 문을 열자마자 저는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남편이 침대 아래 웅크린 채 쓰러져 있었던 겁니다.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고 손으로 가슴을 움켜쥔 흔적이 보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떨리는 손으로 백십구에 전화했습니다. 숨이 가쁘게 끊기는 남편을 보면서 계속 중얼거렸습니다. 보리야, 아니었으면 아니었으면. 구급대원이 들것을 들고 들어왔을 때 보리는 남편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멍멍 짖는 것이 아니라 작게 낑낑거리며 얼굴을 핥아주고 있었습니다. 구급대원 한 분이 말했습니다. 강아지가 계속 깨워서 발견하신 거예요? 진짜 이 집 강아지가 오늘 주인을 살렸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동안 몰랐던 사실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보리는 남편을 처음 만난 날부터 유난히 남편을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왜 그런지 몰랐는데 아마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남편에게 이상이 있다는 걸. 그날 이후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이유를 밝히는 과정에서 보리가 우리 가족을 구했다는 말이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진짜 사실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그날 밤이 아니라 한참 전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보리는 이미 알고 있었다. 남편이 병원에 실려간 날 저는 급하게 전화를 돌렸습니다. 수술 들어간대요. 심장 쪽이래. 며느리는 아이를 데리고 황급히 병원으로 오며 눈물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남편이 위험한 고비는 넘겼다 하며 말했습니다. 발견이 조금만 늦었어도 정말 위험했습니다. 기침, 식은땀, 호흡 문제 있었을 텐데 못 느끼셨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느꼈습니다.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늘 말했죠. 나이 들면 다 그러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저는 그 말을 믿었습니다. 무서웠으니까요. 혹시라도 큰 병이면 감당할 자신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요. 보리는 남편이 아픈 걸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몇 달 전부터 보리는 이상할 정도로 남편에게 붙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앉으면 무릎 위에 올라탔고, 남편이 티비 보면 발치에서 자고, 남편이 잠들면 침대 아래에서 밤새 지키듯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는 우리 보리가 이 사람을 참 좋아하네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 생각하면 그건 좋아함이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남편이 숨을 쉴 때마다 들리는 약한 쉼표 같은 소리, 갑자기 멍해지는 순간 어깨를 움츠린 채 걸었던 밤들, 그 모든 걸 보리는 느꼈던 겁니다. 그리고 그날 새벽 보리는 결국 참지 못하고 저를 깨운 거였습니다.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보리는 천사예요. 진짜예요. 이 집 지키려고 온 아이 같아요. 그 말에 저는 가슴이 이상하게 뜨거워졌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은 회복을 시작했지만 우리가 몰랐던 두 번째 기적은 그 다음에 찾아왔습니다. 보리가 또다시 울부짖었다. 남편이 퇴원한 지 일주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모처럼 가족끼리 저녁을 먹고 아이들 웃음소리가 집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평화로운 순간을 깨뜨린 건 또다시 보리였습니다.
이번엔 현관문을 향해 악을 쓰듯 짖었습니다. 저는 순간 섬뜩해졌습니다. 또 무슨 일인 거야? 며느리는 손주를 안고 뒤로 물러섰고 남편은 아직 회복 중이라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보리는 현관문 앞을 앞발로 긁으며 몸으로 막고 서 있었습니다. 그때 문틈 사이로 나도 모르게 차가운 공기가 훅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철컥 누군가 문고리를 돌린 겁니다. 저는 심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문이 천천히 열렸고 어두운 계단참에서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저 위층 수리하러 왔는데요. 문이 안 열려서. 순간 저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보리는 짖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발목 근처에서 작은 쇠구슬 두 개가 떨어져 있는 걸 봤습니다. 문 열림 방지용 고정장치. 수리하는 사람이 들고 있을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남자 수리공이 아니었습니다. 남자는 저와 눈이 마주치자 얼굴이 굳었습니다. 저 잘못 왔네요. 그리고 몸을 돌려 뛰어내려갔습니다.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경찰이 왔을 때 보리는 제 무릎에 머리를 얹고 계속 떨고 있었습니다. 경찰이 말했습니다. 이 근처에 빈집 골라 침입한 도둑 있어요. 강아지가 아니었으면 진짜 위험했을 겁니다. 두 번째 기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모두를 지켜낸 기적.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보리를 꼭 안고 울었습니다. 보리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 사건이 지나가고 며칠 동안 저는 보리가 있는 집에서 떨어져 있는 시간이 이상하게 불안했습니다. 남편도 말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거 다 보리 덕분이야. 그 말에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날까봐. 그런데 며느리가 어느 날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어머니, 보리 버려진 강아지였던 거 아세요? 저는 깜짝 놀라 며느리를 봤습니다. 네. 며느리는 휴대폰을 보여줬습니다. 보리가 입양되기 전 보호소 기록. 사진 속 보리는 지금보다 훨씬 말라 있었고 눈빛은 불안했고 몸에는 상처가 많았습니다. 보호소 직원이 말하길 사람한테 버려져서 한동안 아무 소리도 안 냈대요. 짖지도 않고 울지도 않고. 그런데 희한한 일이 있었습니다. 보리가 우리 집에 와서 첫 번째로 짖은 날이 남편이 쓰러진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소리를 낸 날이 도둑이 들어오던 날이었고요. 그동안 보리는 자기 일에는 소리를 내지 못했지만 우리를 지키는 일에는 기적처럼 소리를 냈던 겁니다. 이걸 알게 된 순간 가슴이 너무 뜨거워졌습니다. 보리는 우리가 구한 아이가 아니라 우리를 구하기 위해 온 아이였습니다. 보리가 없었다면 우리 가족은 이미 무너졌을 겁니다. 남편의 건강은 천천히 회복되고 있었고 도둑 사건 이후 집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변화는 우리 가족의 마음이었습니다. 보리는 우리에게 다시 가족이 되는 법을 알려준 아이였습니다. 남편은 매일 보리에게 말합니다. 보리야, 너는 우리 집의 영웅이야. 며느리는 말합니다. 보리 때문에 제가 지금 웃을 수 있어요. 손주는 말합니다. 보리 언니 사랑해. 그리고 저는 매일 밤 보리의 등을 쓰다듬으며 말합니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가족이라는 건 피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함께 지키고 함께 버티는 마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걸 보리가 보여줬습니다. 보리가 우리의 목숨을 살린 날도, 우리 집을 지켜낸 날도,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이어준 날도, 그 모든 날이 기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보리를 구한 것이 아니라 보리가 우리를 구한 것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